아, 여기 사람들은 되게 일찍부터 수영을 하는구나. 보세요. 여기 다 수영하는 사람들이거든. 아, 수영하는 사람. 야, 딱 요 느낌 그대로. 이제 그때까지 왜 저걸 못 봤을까? 늦잠 잤다고. 저게 완전히 장관이네요. 와, 끝내줍니다. 친한 친구 승호랑 또 아침부터 수다 떤다고. 아, 이제 나가네, 러닝하러. 오늘은 요거 Insta360 요걸 길게 쭉 뽑으면 완전 완전 쪽팔리거든요. 그렇지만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쪽팔리더라도 이빠이 이빠이 양껏 한번 찍어보자. 양껏 찍는다. 무슨 남자들 둘이서 무슨 수다를 전화 한 판 그냥 1시간 2시간 끝도 없다. 계속 재밌다. 승호랑 통화하면. 왜 그 수다를 그렇게 많이 뜨는지 진짜 금마하고 아, 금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막 꼬치 떼라 꼬치 떼라 남자 마 남자 마 남자 마 남자 아니다. 아, 수다쟁이들. 자, 요건 건너서 가겠습니다. 이 언니 방금 서양 그 엄마 아줌마 지나갔는데, 아, 저 언니도 몸이 뭐 만화방이네. 굉장히 뭉치하고. 근데 서양 사람들 좀 멋있대 저라면. 아, 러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햇살 막 끝내주죠. 오늘 새벽 정말 좋았는데 오늘 새벽. 역시 야자수런입니다. 야자수런 정말 좋죠. 아, 또 이거만 쭉 걷고 이게 또 달리기 하려니까 쪽팔린다. 막 베트남 사람들 다 쳐다보는데. 아, 부끄럽다. 얼굴 뭐 그 마스크, 뭐 타이거 마스크 같은 거 쓰고 좀 해야겠네.
와, 이거 봐라. 이걸 보세요, 이거. 이걸 이렇게 들고 뛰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거 뭐 낚싯대 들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아, 쪽팔린다. 한번 뛰어보자. 해가 저쪽에서 뜨니까 이쪽 잔디밭 안쪽하고 여기 보도 쪽은 다 그늘이라서 뛰기 좋은 것 같습니다. 시원하고. 아, 아침부터 여기 둥둥둥 둥둥둥 요 베이스 음악이 나오네. 요런 거 좋아합니다. 베트남 사람들. 둥둥둥 둥둥. 여기 스타벅스가 있네. 베트남, 우리나라 뭐 스타벅스가 꽉 잡고 있는데 여기 스타벅스는 별로 많지 않는 것 같더라고. 여기는 뭐 하이랜드 커피, 중뇽 커피, 뭐 이 나라는 커피 유명한 나라니까 뭐 그런 것들. 또 여기 어디 시골에 가도요. 여기 시골에 가도 막 진짜 뭐 1,000원짜리 뭐 아니면 500원짜리 이런 커피 마셔도 연유 커피 있잖아요. 그 카페 쓰다, 카페 쓰다 그거 먹으면 아 진짜 맛있거든. 아, 그거 먹으면 스타벅스보다 더 맛있는데 스타벅스가 장사가 될 리가 있나. 아까 스타벅스는 사람 아무도 없는데 하이랜드는 사람들 쫙 앉아 있잖아. 여기 하이랜드 커피에 아침 식사도 팔거든요. 미 반미라고 하는 베트남 그 쌀바게트하고 또 쌀국수 이런 거, 그런 것도 맛있죠. 아침 식사 저런 데 하면 괜찮아요. 여기 이런 뚜약뚜약 러닝할 때는 항상 요거 물, 워터, 요 수분 보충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항상 들고 다니는 게 좋죠. 하고 이제 딱 뛰면서 딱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해변가 딱 가운데 있는 데인데 뭐 핑크 성당 조금 옆쪽인데 해변 바로 앞에, 아마 해변 가운데 레스토랑 여기 한 군데 뿐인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카페인지 레스토랑인지 아침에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이 젊은 좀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있죠. 여기 냐짱 셀럽 비슷한 사람들도 조금 오는 거 보니까 저기도 좀 괜찮은 데인가 봐요. 그렇죠?
Vì sao
아, 여기 해변가인데요.
tiếng người
부부가 노래 부르는데
hỏi sao lòng buồn như đơn như quên tua để gió mưa tiêu mùa áo lòng ước người về chiều mưa hay nắng sao để khói làm chiều, người về cùng mau cũng sang, người về lòng xa bên về bên vắng con đò của người người hay chăng, người là vì sao nhỏ bé ta mang ước cho lòng làm đau nơi sân
너무 듣기 좋다. 아, 너무 보기 좋은 부부네요, 아침에.
người hoan hay thắp người đường du
Come on. Thank you. Very nice. You're very nice singer. <laughs> Thank you. 한 50분 정도 뛰었고요. 오늘 요거 이제 요 장비, 요거 있죠. 요거 Insta360. 요거 길게 뽑아서 오늘 양껏 찍었네. 이거 길게 뽑으면 한 1m, 한 2m 가까이 되나? 2m 안 되는구나. 1m 한 50 되는데, 이거 길게 뽑아서 들고 다니면 뭐 그렇거든. 그래서 처음에는, 이 며칠 동안 계속 부끄러운데, 오늘은 계속 이 들고 뛰니까 부끄럽지가 않네. 이게 익숙해지면, 그렇네. 오늘은 뭐 그냥 뭐, 그럼 뭐 빗자루, 그냥 빗자루 하나 들고 뛰는 느낌이었어. 유튜브도 그렇더라고. 유튜브도 처음에 찍을 때는 부끄러워가지고 어디 공원 저 구석에 처박혀서 찍다가 누구 어르신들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얼른 숨겼어. 얼른 막 부끄러워가지고 입 다물고 얼른 입 숨겼는데, 이것도 찍다 보니까 지금은 뭐 아무렇지도 않고, 지금은 뭐 이 찍고 누구 지나가도 그냥 뭐 안녕, 안녕 이래 보거든. Hi 뭐 이래 버리고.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네. 아까 뛰어오다가 어느 부부, 뭐 그렇게 노부부는 아닌데 어느 부부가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던데, 야, 그거 보면서, 야, 참 뭐랄까 행복한 모습. 야, 정말 아름답더라고. 그런 거. 일상의 행복이라는 게 뭐 그런 순간순간에서 오는 거잖아요. 돈 많다고 행복하나? 그런 것들이 행복한 거지. 예, 좋은 거 하나 얻었습니다. 자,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 아침 먹으려고 제 방은 저 끝에 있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인생이란 게 이런 그 적막한 이 외로운 이런 통로를 지나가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사람들이 그냥 가끔 빼꼼 고개 내밀어 주는 정도지 뭐 인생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행복이란 아까 그런 모습이에요. 그 부부들끼리 바다에서 그냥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그런 게 일생의 행복이죠 뭐.